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음, 어, 오늘 정말 더운 것 같아요. 한동안 비가 오고 그래서 기온이 좀 낮았다가 더우니까 더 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요 크리스톡섬 스폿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는 음, 크리스톡섬 중에 스폿이고요. 요 아이는 음, 지금 보면 여기 이런 데서 꽃대가 올라온, 나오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뿔쑥뿔쑥 올라와 있기는 해요. 근데 꽃으로 갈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이렇게 펄쑥펄쑥 나온 애가 있어서 한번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리스톡섬 스폿이고요. 음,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 벌브가 이렇게 굵직하고 불그스름하죠. 크리스톡섬 스폿입니다. 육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 스폿은 노랑의 립 안쪽이 붉은, 음, 동그라미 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폿이라고 얘기하는 그 아이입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핑크퐁입니다. 핑크퐁. 핑크퐁인데요. 음, 꽃대 두 대짜리고 이거는 향이 있습니다. 이거는 핑크퐁은 향이 개인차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저는 아주 향이 좋은데 어떤 분은 또 약간 미향으로 난다고 얘기하고요. 저한테는 아주 아주 좋은 향이 납니다. 핑크퐁 꽃대 두 대짜리고요. 만 팔천, 만 팔천 원입니다. 랜덤 발송할게요. 우선 꽃대 두 대 있는 아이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꽃이 음, 이런 꽃입니다. 이 소륜인데 정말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핑크퐁. 이 아이는 음, 만 팔천 원입니다. 랜덤 발송할게요. 다음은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이요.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이 꽃대 두 대 있는 아이가 들어왔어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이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아주 향이 좋은 상품이고 연보라에 약간 짙은 보랏빛을 가진 그런 아이거든요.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이요. 이런 아이입니다. 어, 삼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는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인데 요거는 음, 꽃은 하나인데 벌브가 좋아요. 벌브가 앞에 거보다는 좀 많이 있고 뿌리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 이건 삼만 오천 원입니다. 히로시마 멜로디 블루진 삼만 오천 원이요. 다음은 안나홍, 어, 흰색의 핑크 립을 가진 아이인데 아주 향도 좋고 개화기간도 길은 그런 아이거든요. 이게 지금 거의 삼, 사 년 차, 우리나라 들어와서 삼, 사 년 차 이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인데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적응을 하는 것 같고요. 어, 이게 벌브가 이렇게 좋으면, 이런 것들은 제가 커팅할게요. 벌브가 좋으면 꽃도 엄청 크더라고요. 이제 제법, 어, 자리를 잡고 크는 것 같아요. 여기 신화 나오고 있고, 여기가 화포가 형성이 되어 있긴 한데 꽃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요 안나홍을 키우는 농장이 한 두세 군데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다른 농장에서 가져온 안나홍이거든요. 아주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이에요. 안나홍이에요. 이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할게요. 이거 전부 개화주의입니다. 꽃이 폈던 아이들이고요. 개화주의입니다. 안나홍 이만 오천 원 랜덤 발송할게요. 꽃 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다음은 어, 선인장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름은 유프로비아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사계절에 꽃이 계속 피는 그런 아이고요. 약간 피치 색깔이네요. 유프로비아로 이름 명칭에서 나왔어요. 꽃기린, 왕꽃기린 종류죠. 어, 일 년 내 꽃이 있는 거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주 매력적인 색깔입니다. 피치 색깔이 있어요. 요거는 만 육천 원입니다. 랜덤 발송할게요. 이게 일조량이 되면 일 년 내 꽃이 올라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유프로비아 만 육천 원이요.
다음은 브라사블라 아메시스트라는 아이거든요. 아메시스트, 브라사블라 아메시스트. 세, 어, 꽃이 브라사블라 계통의 꽃들이 약간 벌브도 길쭉하고, 아, 자이락 종의, 자이락 종류 중에 브라사블라 어메시스트이거든요. 이 아이들은 대략 꽃이 길쭉하고요. 음, 꽃이 길쭉하고, 어, 약간 핑, 이건 좀 찐핑크 꽃이 보이더라고요. 이거 랜덤 발송할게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어, 다음은 마리송입니다. 마리송. 어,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마리송. 마리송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랜덤 발송할게요. 꽃대 한 대 있습니다. 다음은 풍란, 풍란이거든요. 풍란. 대여 풍란인데, 어, 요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햇빛이 일조량이 좀 적었던 곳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햇빛 따라 약간 휘었어요. 이게 작년에 꽃이 세 대 폈던 그런 아이네요. 대여 풍란, 이거 만원에 세일해 드릴게요. 다음은 자이라 큐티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고요. 어, 꽃대 있는 아이들이 몇 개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잎장에 약간 이렇게 상처들이 있어요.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음, 이것도 농장에도, 농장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이런 상태인데 정확하게, 어, 농장에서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이라 큐티 향이 있습니다. 만 팔천 원이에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음, 레인보우 킹입니다. 레인보우 킹. 요렇게, 요렇게 펴서 요, 요렇게까지 가는 그런 아이고요. 어, 어떤 경우에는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레인보우 킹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해피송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해피송 위양종이고요. 어, 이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어, 꽃대 한 대 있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해 주세요. 해피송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가마디입니다. 가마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가마디. 이 가마디는 만 육천 원입니다. 꽃대 두 대 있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돼요. 가마디 만 육천 원이요. 다음은, 음, 암브로스 토마입니다. 에피덴드론 암브로스 토마. 요건 소분에 심어져 있는데 뿌리 발달이 엄청 좋죠. 신화도 엄청 나오고 있고요. 이것도 꽃이 피면 꽃은 자그마한데 향이 기가 막힌 아이거든요. 에피덴드론 암브로스 토마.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음, 레난스라 빨강 하이브리드요. 레난스라 하이브리드. 지금 레난스라들은 대부분 이렇게 가지를 뻗거든요. 이건 빨강색이고요. 어, 레난스라 종류는 개화기간이 상당히 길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 레난스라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자이락 스타루비입니다. 자이락 스타루비. 요 자이락 스타루비는 어, 신화가 나오면서 꽃이 나오는 그런 아이거든요. 그래서 꽃이 신화가 나올 때마다 어, 이런 계절에는 계속 나오고 있어서 완전 대품이 되면 뭐 일 년 내 꽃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꽃도 아주 예뻐요. 자이락 스타루비입니다. 꽃대가 현재 한 대, 둘, 셋, 넷, 현재 네 대로 보이, 아, 여기도 요 네 대, 여섯 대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자이락 스타루비. 아주 꽃도 매력적이죠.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이거는 해구에 붙여놨고요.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자이락 스타루비입니다. 다음은 히비끼 핑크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아주 벌브까지 너무, 잎, 잎까지 너무 예쁘죠. 지금 현재 아주 일조량이 높은 곳에서 이, 있어서 이런, 이렇게 붉게 물든 것 같아요. 히비끼 핑크입니다. 만 원입니다. 석고 금송 있죠. 금송. 음, 금송. 벌브가 엄청 많죠. 석고 금송 만 원입니다. 이거 랜덤 발송할게요. 약간 흰색 비슷한 꽃이 피거든요. 다음은 레드돌입니다. 레드돌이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아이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레드돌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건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예쁘죠? 이건 아라타거든요. 아라타.
요런 꽃이 피는 아이인데 이건 꽃이 져서 세일해 드릴게요. 꽃대는 잘라 보낼게요. 아라타 만원입니다. 요거 한 점 있어요. 아라타 만원이요. 다음은 자이라 코스모스 어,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어, 자이라 코스모스가 꽃이 중대륜 정도 되거든요. 지난번에 어, 꽃핀 아이가 한번 들었었고 같은 시기에 수입이 들어온 아이들이라서 올해 아니면 내년쯤 꽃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자이라 코스모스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예삐 어, 아, 예, 그 덴파레 부작 소개시켜 드릴게요. 덴파레, 미니 덴파레죠. 귀엽죠? 어, 꽃받침에 이렇게 흰 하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아주 이뻐요. 어, 립 안쪽은 짙은 와인 색깔이고요. 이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덴파레입니다. 다음은 벌브필름 하이브리드거든요. 이 벌브필름은 벌브필름하고 어, 팔레놉시스 호접하고 이렇게 교배해서 나온 아이거든요. 꽃은 요 아래쪽에 이렇게 붙어서 피더라고요. 어, 붉은색 이 꽃이 피고요. 지금 보면 신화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꼭 이런 아이들이 신화들이거든요. 지금 요거는 코코넛 화분에 심어져 있고, 어, 여기 보면 플라스틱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그냥 이거를 목분에 제가 이렇게 얹어 놓은 거예요. 어, 어떤 거는 수태, 농장에서는 수태에 심어 놓은 것도 있고, 아니면 저렇게 그냥 포트채 있는 아이가 있어서 이 아이는 제가 목분에 그냥 집어 넣어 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잘 자랄 것 같은 아이라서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 이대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벌브 하이브리드 십일만 원입니다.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같은 썬레이입니다. 같은 썬레이. 어, 이제 꽃대가 오동통해졌죠? 같은 썬레이. 요 아래쪽에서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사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